안녕하세요. log성형외과 윤수광 원장입니다. 이번 주 밤비상담소 사연은 남자분이십니다. 사연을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원장님, 질문 드리러 왔습니다. 제가 남자 무쌍 눈매교정 수술 후에 한쪽이 차이가 날 정도로 작아서 같은 병원에서 한쪽 눈을 더 키우는 재수술을 한 지 지금 2주차입니다. 실밥을 1주차에 푸른 뒤에 붓기가 조금 빠지는 듯 했는데요. 그 뒤로는 아무리 관리해도 붓기가 빠지는 기미가 안 보여요. 중요한 건 수술 후에 수술 부위를 보면 라인이 높게 잡힌 게 이게 뻔히 보여서 상담을 했는데 붓기가 빠지면 괜찮아질 거라고 해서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눈 이 길이가 아무리 봐도 재수술한 쪽이 많이 높은 것 같아요. 무쌍 붓기가 빠지면 눈 이렇게 자연스럽게 맞춰질까요, 라인이? 제 생각이긴 한데 라인을 너무 높게 잡으신 건 아닌가 걱정됩니다. 수술 부위가 커서 붓기가 안 빠지는 건 아닌지 조금 심란한 상태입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네요. 자, 사진을 먼저 한번 볼게요. 첫 번째가 눈매 교정 재수술이라고 하셨고요. 그리고 지금은 한 2주차 됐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마 이쪽이 수술한 쪽 같고 이쪽은 수술 안 하신 쪽 같아요. 제일 중요한 게 속눈썹을 한번 보세요. 속눈썹을 보시면 이쪽은 자연스럽게 아래로 뻗어 있고 왼쪽은 지금 붓기 상태 때문에 위쪽으로 이렇게 들려서 점막이 보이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눈매 교정도 조금 다시 했고, 그리고 아래쪽 우리 소세지라고 하죠. 이렇게 눈을 감았을 때 쌍꺼풀 라인 아래쪽에 있는 소세지가 아직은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눈 감으신 걸 봐도 이렇게 왼쪽 수술 안 한 쪽은 자연스럽게 소세지가 없는 상태인데 수술한 쪽은 소세지가 지금 되게 많이 커 보이죠. 두툼하게 부어 보이니까 아, 이게 쌍꺼풀 라인을 너무 높게 잡은 게 아닌가 라고 걱정하실 수 있어요. 자, 제가 만약에 대면 상담을 하고 이렇게 수술하신 분이 오셨다고 하면 제 결론은 조금만 더 기다려 보세요 하고 제가 찍었던 유튜브 릴스 동영상을 보여드릴 것 같아요. 어떻게? 아래쪽 소세지 붓기 빠지는 방법 있죠? 눈썹을 잡고 눈을 이렇게 떴다 감았다 떴다 감았다 하시면서 소세지, 이 쌍꺼풀 라인 아래쪽에 도톰한 소세지를 빼는 게 지금 제일 급해 보입니다. 이 소세지만 빠지면 쌍꺼풀 라인은 지금보다는 많이 낮아지실 것 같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소세지 라인 빼는 운동을 열심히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요게 소세지죠. 보통 전형적으로 지금 좌우 비대칭이 있는 상태신 거예요. 아직 2주차니까요. 그리고 재수술 하셨으니까 첫 번째 수술보다는 분명히 붓기가 조금 더 오래 갈 거예요. 그 점 염두에 두시고 붓기 빠지는 쌍수 운동 꼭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윤수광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